도로를 주행 중인 차량, 일반 시내에서 달리는 차량이라기엔 속도가 너무 빠른데요. 차량의 과속은 빨간 정차등 앞에서도 멈출 줄 몰랐고 이후에도 또 한 번 신호위반을 합니다. 도심 한복판을 질주하는 차량, 이번에는 직진 신호에서 과감히 좌회전을 시도합니다. 그때 맞은편에서 달려오는 오토바이 한 대와 쾅 하고 충돌하고 마는데요. 최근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렌터카에 치여 인생이 박살났다 라는 제목으로 올라온 영상입니다. 해당 블랙박스 영상은 가해자의 것으로 피해자인 오토바이 운전자 A씨는 지난 이십사일 팔월경 발생한 사고라며 피해 사실을 알렸는데요. 이 사고로 A씨는 몸의 뼈가 약 스물세 개 부러지고 폐가 찢어져 혈흉으로 사망 직전이라는 판단을 받아 응급수술을 받았다고 합니다. 다행히 반년이 지난 지금 어느 정도 회복은 했지만 사고 후유증이 심한 상태라는데요. 그러나 형사소송 중인 지금 가해자의 과실에 대해 명확히 짚이지 않는 부분이 있다고 합니다. 사고 당시 A씨가 첨부한 블랙박스 영상을 보면 좋게 백 킬로미터가 넘는 속도로 추정되지만 공소장에는 육십 킬로미터라며 초과속 운전에 대한 책임은 묻지 않고 있다는 건데요. 또한 A씨의 오토바이를 보고도 속도를 줄이지 않은 것에 대해 미필적 고의라고 보고 탄원서를 넣었지만 모두 기각됐다고 합니다. A씨는 이 사고로 인해 경제적 파탄에 이르렀고 사고 당시 가해 차량에서 내린 온몸 문신 가득한 남성은 사고 이후 피해 회복을 위해 어떠한 노력도 하지 않고 있다고 토로했는데요. 교통사고 처리 특례법상 과속 및 신호위반 교통사고는 십이 대 중과실에 해당하며 최대 오 년 이하의 금고형이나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집니다. 형량은 피해자의 상해 정도에 따라 더욱 가중될 수 있으며 피해자가 사망할 경우에는 무기징역까지 선고될 수 있습니다.